녹화하지 마.
녹화 시작할게요.
<laughs> 픽하는 거 하지 마. 야, 픽하는 거 하지 말라니까.
왜?
픽하는 게 지겨워.
어차피 돌리면 되지.
그랬겠죠.
건너뛰면 되죠. 재미없는 분들은.
너 용량만 많이 차지한다고 늦게 올라간다고 그러기 때문에 이걸로도 오 분 잡아먹는데.
아, 근데 막 픽 설명 그런 것도 이제 처음에 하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좀 여유있게 게임이 진행되면 여유있게 얘기를 못하니까 이렇고 저렇고 그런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
또밍, 또라딘, 또밍. 둘 다 열어놔가지고 하나를 가져가야지. 저 새끼 아까 나한테 저런 것도 안 물어보고 그냥 리밍 픽하더니.
이 세계엔 내가 필요해요.
준비됐습니까? 모두의 영광을. 숨이 끊어질 때까지 싸우리라.
아, 아르타니스 나오겠네요, 또.
아니, 해머 쓰려고 독이 변한 거 아닌가?
아르타니스인데.
엘룬이시여, 우리에게 힘을 주소서.
언제든 시작하지.
싸울 준비 됐네.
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요노탄의 아들이 널 상대해 주마.
나는 모두의 분노다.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 오, 사, 삼, 이, 일. 전투를 시작한다.
왜 이렇게 말이 없어? 별로 안 친해?
왜 이렇게 조용해요, 여기? <laughs>
조용히 해. 좀 얘기 좀 해달라고 했잖아요.
얘기.
<laughs> 얘기.
내가 움직여. 내가 움직여야구만.
말 좀 해주세요. 밥 좀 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딱히 할 말이 없어. 어, 나 하- 움직이고 있는데.
도배 좀 하지 마.
때가 그
말퓨 정찰기가 되게 잘 찍은 것 같아요.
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아니, 저 소금님, 저, 저 정찰기 때문에 지금 빨간 눈 떴을 건데 왜, 왜 절로 갔지?
이 까마귀 군주라는 영상. 유지기를 향해 쏴!
두면 죽겠는데?
오, 구매가 위험하네요. 구매. 살았다. 어, 이거 두잉 형님이 계속 보고 있어요. 오, 달아.
아, 이거 수- 쓰라리.
자꾸 힐 달라고 핑을 찍는데 <laughs> 힐 쿨인지.
<laughs> 힐 안 줘요.
힐 좀 줘라. 아, 답답하구만.
와, 힐 이자 주네.
힐을 도대체 누구한테 주는 거야?
아까 일부러 그것도 이제 힐 받으려고 위로 올라갔는데 그때도 힐을 안 줘가지고 요한나한테 크게 날 뻔했어. 그때도 핑을 계속 찍었는데 힐 달라고.
와, 이거 쓰랄 힐 못하네요.
어,
어?
어, 질풍 터지면서 무라딘이 죽을 뻔했어.
와, 무라딘 벌써 풀피예요. 와, 진짜 좋다, 특성.
유혹이 핵을 무너뜨려라.
네, 위에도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뿌목이 아깝네요. 아까 레이너 쪽으로 한번 봐줬으면 좋았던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길래 저 호박을 다 놔두고 다 미드로 달리는 거지.
아, 이거 근데 정 떨리면,
아니, 이게 자꾸 왜 루나라, 루나라한테 힐을 안 줘? 아, 루나라 왜 딜을 안 해? 계속 해야지.
오, 죽었다.
아니, 몸으로 좀 막아주고, 좀 피통이 크면은, 좀 막아주고 그래야지. 왜 그런 행동이 전혀 없어.
아니 이건 움직임 자체가 잘못된 게 밑에 호박이 굴러오고 있는데 갑자기 미드로 뭉 몰려가가지고 뒤늦게 두 명 빠지면서 또 그걸 막으러 가니까
방금은 오히려 타우렌이 루나를 보여주려다 자기가 죽은 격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좀 피통이 남아있으면은, 그, 그럼 좀 막아주고 그런 행동을 해야지.
곧 재단이 솟아오를 것이다.
뭐 오히려 저렇게 소가 피가 없을 때 뒤에 루나라가 있더라도 일단은 피 작은 거를 때려잡는 게 더 편하니까 그래도 프리 딜 각이 나오는데 너무, 너무 빼버려가지고.
준비. 빠르게 재단을 차지해라.
그냥 버리는 거잖아. 자기네 편이 앞에서 죽어가는데.
비비는 것보다는 때려야 돼.
그리고,
때려서 밀어야 하는데, 밀어내야 하는데.
그러니까 자꾸 지금 탱커 같은 게 풀피잖아. 원거리 딜러들이 자꾸 괴롭혀줘야 된다고. 계속 말 타고 왔다 갔다 할 게 아니라,
차지해.
뭐 특정 딜만 하는 거잖아. 지금 보면은 원거리한테만 딜 박는 것도 아니고. 그러잖아. 막 그런 애들한테 계속 딜을 해줘야 돼. 그래갖고 들어올 각을 못 만들어줘야지. Thank you지.
와, 스랄 살아가네요.
어, 스라 죽은 것 같아요. 어, 힐 받았다.
와, 힐로 살렸다. 와.
이게 계속 때려줘야 된다니까? 어.
이게 그 라디오헤드님이 계속 뭘 만들려고 하는데 호응을 잘 안 해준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루나라에 위습이 있는데 정찰기를 갈 이유가 전혀 없었지.
파멸을
그 말에 나는 동감이 가는 게 무라랑 탱이면은 라인 클리어가 그렇게 썩 좋다는 편은 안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말퓨가 조금 도와주는 것도 랩
그러니까 오히려 라인 클리어 특성으로 가든가 아니면은 팀원들 지금 M이 많이 빠지는 게 영웅이 무라딘이 있네.
어, 그것도 맞네요. <laughs>
아, 연계 좋다. 잡, 잡겠네요. 양팀 다 top인가, top과 미드를 다 버리네.
정신자극이 쿨이 지금 돌고 있는데도 안 쓰고 있어. 무라딘한테 써야지 바로. 지금 봐봐. 근데 말피를 화면을 보고 있는데 지금 D가 아직도 계속 있어.
아,
아까부터. 자기한테 일하고
어, 이제 썼어요.
무라딘한테 줘야지. 아까
근데 빨간 팀의 라인을 너무 안 챙겨가지고 경험치가 너무 딸리네요.
이거 뭐 자꾸 따라가기 급하게 플레이를 하니까. 아니면 소를 가지고 있으면 엄청나게 호응해줘가지고 갱을 가든가.
이게 또 top을 봤으면 미들에 있는 인원들이 top을 같이 가주던지 제단을 그냥 먹으러 가네요.
레가르 한번 봐야죠, 레가르.
레가르, 아이고,
호응할, 아,
아, 호응이 전혀 안 돼. 정돌 혼자 들어가서 좀 뭐하는 짓이냐고.
저렇게 뒤늦게 들어가면 더 많이 맞죠, 오히려.
뒷북 칩니까?
재단을
그러니까 뒷북 치는 것도 아니고 저건 뭐야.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어, 이거 뺐어요?
어, 근데 크아님 포지션이 안 좋았다, 이거.
와.
야, 너 지금 그게 아, 성품 쓰러 갑니다. 끊겼어요. 뭐하냐. 히페리온이 날라오는데 거기서 클릭하고 있으면 어떡해. 뿌묵 바닥에다가.
영웅이 쓰러져
네, 죽었네요.
영웅이 쓰러졌다.
아까는 쓰랄이 진짜 각을 잘 봐가지고 세 분을 날렸네요. 오.
그게 아니라 방금은 소가 들어갔을 때 호응만 해줬어도 잘하면 레가르를 끊을 수도 있었어. 최소한.
아, 그 앞에 관문 말씀하시는 거죠?
최소한 최소한 병신으로 만들어가지고 참여를 못한단 말이야. 한타에 참여를 못하게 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아쉬운 게 소가 들어가 어차피 소가 막 되는데 거기서 다른 게 아니고 그게 금해니까 금해가 저 들어가가지고 긁어줬으면은
그래, 궁까지 썼으면 끝났거든. 거의 최소한 전장 참여는 전장 이탈을 시킬 수 있어.
다른 다른 영웅들 같으면은 좀 차이가 나는데 금해였으니까.
어, 그리고 상대방 킬도 안 나는데 저거, 저거 왜 찍었습니까? 백전노장은.
아, 이거
야, 이거 진짜 잘했다.
오늘 또 터지잖아. 어.
아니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세 번 딱 들어가고 나면은 요한나가 딱 모아주는 그게 보조하고 딱 터지면 너무 딜이 잘 들어가네.
방금은 루나라 같은 아군들이랑 너무 본진에 다 뭉쳐 있었기 때문에 네 명, 네 명인가 다섯 명인가가 세 분을 맞아가지고 완전 진영이 망가져가지고.
세 분이 이쁘게 잘 모아준 거 아니야? 다섯 명 다 맞은 거 아니었어, 방금?
이게 요한나 형님이 되게 잘했어요.
세 번을 딱 그 그러니까 세 분이 딱 터지고 난 다음에 요한나가 쫙 모아주면은 그게 보조하고 딱 맞아.
준비해라 영웅.
아까도 그 그런 그림이었고 지금도 그런 그림이었고 한 두어 차례
재단이 솟아오른다.
빨, 빨간 팀이 포지셔닝 자체가 좀 약간 너무 모여 있어요.
나왔는데
좀 약간. 그래서 좀 흩어져요.
그런 것도 있는데 거기 맞춰가지고 너무 스킬 연계가 너무 좋- 좋게
어,
아, 이거 소화 들어가니 또,
들어간다 보니까
아이고,
영웅이 쓰러졌다.
이거는 너무 위험한 판단이었네요.
이거는 못 죽였으면은 접어야지, 히오스를. <laughs> 이 정도였으면.
어, 독설. <laughs> 근데 이거 빨리 먹,
아니, 근데 죽였으니까 당연한 거였다고.
영웅들이여, 묘지기 일당이 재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서는
한 명 잘랐을 때 하나는 빨리 먹어야죠, 이때.
계속 싸워야지.
리밍을 잘라.
그
아니 이거는
어?
아, 또
아 이게 내가
과감하게 갔을 때
호응해달라고 딱 왔는데, 아,
잡는 각인데 이것도 리밍도 잡는 각이었어요. 호응을 먼저 조금 빠르게 해주는 게 좋았는데.
아, 늑대품이 좋은 게 아닌데, 왜 자꾸. 지금 또 오 대오 싸움 됐거든.
습각포, 수락,
힘파도 돌아왔고.
세 분이랑 지금 공 다 있어가지고.
그래서 또, 음,
아이고 이거 위험하다.
위에다 세 번만 날리면 되거든? 봐봐.
야, 황꽃도
어, 그러면 리밍 타임 와.
영웅이 쓰러졌다. 이 땅의 누구 내 무기를 빼앗을 수 없다.
너무 압도적으로 이기네요.
연계도 좋고 필요한 스킬이 필요한테 딱 꽂히니까 계속 저 소가 저 쓰라를 견제를 해줬는데 누가 좀 한, 딜러가 한 명이라도 좀 봐주고 쓰라를 피를 빼놨어야 되는데 오히려 이제 견제만 하다가
맞아요. 견제만 하다가
핵 근처에 전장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소피는 소피대로 다 빠지고 딜러가 와가지고 한번 긁어줬을 때 같이 봐줘야 되니까 무라딘이 망치를 던지거나 안 그러면 소가 슬라이드를 긁으면은 거기를 딜러들이 봐주고 딜을 넣어줘야 되는데 아, 그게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아예.
잘 활용. 뭐? 난 나라고 못할 것 없지. 내 땅굴은 같이 열었다.
다 따로 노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뭔가 기다려야 되는데 무라딘을 만약에 망치를 던지면 무라딘 망치를 보고 있다 소 슬라이드를 보고 있어야 되는데 그걸 안 보고 그냥 나 홀로 그냥 타겟팅 하나 정해가지고 딜을 넣으니까
블루팀은
소도 그렇고, 소도 혼자 너무 따로 들어가고, 좀 같이 들어가서 연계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도 좋은데, 너무 연계도 안 하고.
콜이 없는 것 같아요. 무라딘이 그 앞쪽으로 들어가서 스턴을 던지면 거기에 호응해주는 사람도 없고 그냥 혼자 들어가는 거 다 혼자 탱이 탱인데 다 그런 거야.
파란팀 빠질 생각이 전혀 없네.
어 이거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고 라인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제 덮치려고 하네.
상관없이 여기서 버티기만 하고 킬만 나면은 십육 바로 되는데, 여기는.
어, 말퓨리언.
어 이거 말퓨
제발
쓰라리 바로 앞에.
아 이거는
말퓨 얼방 나이스지만 어 그래도 잘했다.
이거는 쓰라리 혼자 무리해가지고 개무리하고, 리밍은 또 피, M이 빠져있고.
아 큰일인데
아 리밍 없는데 파동 다 썼는데 아이고 아깝다 이거.
파가 안 돌아왔네요. 힘파 돌아왔는데?
와 됐다 됐다. 마나가 없네요 마나가.
아
와.
뭐 힘빠도 필요가 없네.
<laughs> 소궁에 세 명이 들어갔는데? <laughs> 뭐씨.
이게 딜러가 이제 남은 게 루나라밖에 안 남았었는데 루나라가 반피가 되니까 아군탱이 두 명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빼버렸어 뒤쪽으로.
묘직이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이거 쓰라리 진입각만 잘 봤으면은 대박났어. 끝났어 게임.
탑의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놈들을 처치해라.
어 세 분 있는데 어 그냥 보내주네요.
영웅들이여, 묘지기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어, 이것도 무리하는데 쓰랄.
아 우리 소 큐로 한번 아
아이고 아깝다.
두잉님이 앞에서 잘 비벼주고 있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봐봐, 지금 무라딘 M이 없잖아. 자극을 어디다 쓰는 거야 도대체. 지금 여기 있는 영웅 중에서 M소모가 제일 말피하고 무라딘인데.
어 진짜 정자를 안 주네요. <laughs> 정자 지금 계속 들어왔는데?
아이고,
아,
아이고.
또 당했다.
집행자와 거사의 콜라보레이션.
빨간 팀에 메인 오더가 없는 것 같아요.
메인 오더뿐만이 아니라 다른 게 다 전체적으로 문제인데.
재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왜냐면 라인도 계속 안 챙겨주고 누가 라인을 챙겨달라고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도 없고 챙길 가로 생각도 없고 차분히 해야 되는데 파밀의 탑은 차분히 해야지. 어찌됐든
여기만큼 중요한 라인이 중요한 맵이 어딨냐고. 이거 엄청나게 들어가.
밑에 또 세 발 쏘겠네요.
그렇다고 해서 싸움을 잘하냐 그것도 아니고.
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
어, 이건, 이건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야.
아, 이거는,
아이고 못 끊었다.
아이고, 잡았다.
아 끊었네.
아, 무라딘이 싸움만 것 같은데.
이것도 못 쏘게 방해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든 이거는.
쐈어요.
유
아이고, 또 궁, 아이고.
아이고.
되게 소심하네.
아랑.
투탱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원탱보다.
투탱이 어려운 게 아니라 어쨌건 뭐 무라딘을 근처 뭐 딜러로 쓰는 거잖아. 딜은 육만이 나왔는데 루나라가 저거 뻥딜 슈퍼 뻥딜 아니야.
<laughs>
아무것도 안 한 뻥딜.
김 리뷰가 누구지?
난 막 얘기하고 아이론 워리어하고 할 때 힐 줘라 자극 줘라 그렇게 얘기하거든.
어.
얘기 안 하면 안 줘.
<laughs>